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이 여름에 딱 잘 어울리는 스킨케어 제품과 함께 요즘 핫한 다이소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지속력 짱짱한 틴트 보여드릴게요. 토코보 시카카밍 젤크림, 발효시카와 멀티 히알루론산, 친환경 티트리의 함유로 자외선이나 열 등 외부 자극에 손상되고 민감해진 피부에 즉각적인 진정 효과를 선사하는 젤크림이에요. 수분이 가득 담긴 젤크림 제형으로 즉각 보습 및 24시간 보습 유지, 수분 손실 방지 임상까지 완료하여 끈적임 없이 철통 보습 효과를 보여주는 크림인데요. 여름철에도 보습은 챙겨야 하는 건 잘 알고 있지만 아무래도 여름에 크림 바르기는 좀 무겁고 젤크림이 있어도 밀리진 않을까, 보습력이 모자라진 않을까 걱정이었거든요. 토코보의 시카카밍 젤크림은 이런 걱정들이 무색하게도 가볍게 발리고 부드럽게 흡수되면서도 끈적임이나 잔여감 없이 겉돌지 않고 밀림이 없어서 메이크업 전 발라주어도 너무 좋았는데요. 옅은 그린 컬러감의 젤크림으로 수분이 가득한 느낌의 제형을 가진 것 같았고요. 발림이 참 부드러우면서도 어느새 피부를 부드럽게 감싸며 보습감을 보여주는데 피부가 편안한 느낌이 들면서 수분감이 많이 느껴져서 더워진 여름철 달궈진 피부를 잘 토닥여주는 것 같더라고요. 수분감이 많이 느껴지는 크림으로 다 바른 뒤 느껴지는 피부가 참 쫀쫀해서 더욱 마음에 들었는데요. 크림을 발라준 뒤에 요즘 잘 쓰고 있는 토코보의 선스틱으로 간편하게 선 케어를 해준 뒤 쿠션을 발라보니까 딱 예뻐 보이는 피부 표현을 해주더라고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토코보 선스틱뿐만 아니라 기존 토코보 선크림 또는 새로 나온 토코보의 선 제품으로 케어 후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줘도 너무 좋을 것 같았는데요. 기름짐 없는 깔끔함으로 하루 종일 예쁘고 편안한 피부를 느낄 수 있었어요. 젤크림만 써도 좋지만 개인적으로 같은 라인의 세럼을 같이 사용해주는 것도 너무 좋았는데요. 토코보의 시카카밍 세럼, 저분자 발효 시카로 급속 자극 진정은 물론 속보습까지 해주는 제품으로 자극과 속건조로 지친 민감 피부의 고민을 해결해주는 세럼이라고 해요. 산뜻한 watery 텍스처로 수분 보습막을 싹 씌워주면서도 피부결을 매끄럽게 관리해준다고 하는데요. 발림이 상당히 가볍고 흡수가 빠르게 느껴지더라고요. 진정 효과도 좋다고 느꼈는데요. 약간 시원한 느낌이 들면서도 수분감이 잘 느껴져서 평소 속건조로 고생하셨다면 젤크림과 함께 사용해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았습니다. 본셉 워터베일 틴트, 트위터에서 입소문난 다이소 품절대란 신상 워터프루프 틴트가 출시되었길래 낼름 가져왔어요. 토니모리의 세컨 브랜드 본셉이 다이소에 런칭했다는 소식은 들었는데 이렇게 만나보니까 너무 반갑더라고요. 본셉의 워터베일 틴트는 한 손에 들어오는 사이즈로 귀여운 외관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덧발라도 탁해지지 않는 맑은 색감의 워터프루프 틴트로 여름철 아웃도어 활동은 물론 물놀이를 즐길 때 휴대하기도 좋아 보이고 사용하기도 좋아 보여서 여름 필수템으로 꼭 추천드리고 싶더라고요. 발림 자체가 상당히 가벼우면서도 착 감기는 느낌이고요. 워터 틴트라는 이름답게 가볍고 수분감이 많이 느껴지는 제형이었어요. 얇게 발려서 답답한 느낌이 없으면서도 덧발라도 탁해짐 없이 스며들어서 맑고 투명한 수채화 컬러감이 유지되었는데요. 총 4가지 컬러로 출시된 본셉 워터베일 틴트는 솔직히 가성비 너무 좋아서 전 색상 다 쟁여도 부담이 전혀 없겠더라고요. 1호 살몬 워터는 웜 톤 저격 애프리콧을 품은 salmon 오렌지 컬러라고 하는데요. 발라보니까 더욱 과즙이 느껴지는 컬러감을 가지고 있었어요. 착색이 되면서 좀 더 달콤한 컬러감으로 변하는 것 같더라고요. 2호 핑크 워터는 은은한 분위기의 뉴트럴 핑크 컬러라고 하고요. 발라보니까 왠지 쿨 톤에게 잘 어울릴 것 같은 핑크 컬러감으로 화사하면서도 꽃잎 같은 느낌을 느끼게 해주는 컬러더라고요. 3호 로즈 워터는 감성 한 방울 들어간 MLBB rose 컬러라고 하는데요. 발라보니까 분위기는 챙기면서도 입술 자체를 예쁘게 표현해 주어서 말 그대로 MLBB한 컬러더라고요. 가장 추천하는 컬러입니다. 4호 레드 워터는 차가움이 느껴지는 플럼빛의 쿨 레드 컬러라고 해요. 쿨 레드보다는 플럼빛이 좀 더 감돌았던 컬러로 쨍한 느낌도 살짝 있는 컬러라서 푸시아 컬러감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리고 싶네요. 아니 근데 이거 착색이 정말 어마어마해서 물티슈로 박박 지웠는데도 컬러감이 그냥 남아있더라고요. 지속력 하나는 기가 막히는 틴트여서 여름철 물놀이에도 정말 끄떡없을 것 같아서 여름 필수템으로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무척 더워진 날씨에 스킨케어도 메이크업 제품들도 견디지 못할 것 같았는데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은 정말 이 여름에 딱이더라고요. 여러분도 꼭 만나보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